발가락 한번 굽혀보실래요? 꽉, 꽉 굽혀보세요. 힘 주세요. 힘 주신 거예요?
네.
발가락 힘이 하나도 없으시네.
이거 아파. <laughs>
어디가 아프세요? 굽히실 때 쥐가 나죠?
네네. 네네.
예. 발가락에 힘이 하나도 없어서 그래요. 이게 좀 이렇게 수축을 하면 이게 피가 확 가야 되는데 피가 못 가니까 이게 확 쥐가 나버리는 거예요.
네.
발가락 힘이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발을 이렇게 올려보세요. 이쪽도. 빼시고 이번에 다리를 한번 위로 올려보세요. 한쪽 올려보세요. 그렇죠. 이것도 다리 힘이 없고 이쪽 올려보세요. 이것도 힘이 없고 이렇게 해서 올려보세요. 돌리고 이건 내려보세요. 발로. 그렇죠. 이쪽 올려보시고 힘이 없고 그래서 이쪽 올려보시고 힘이 없고 내려보시고요. 힘이 없고 옆으로 밀어보세요. 힘 없고 이쪽도 힘 없고 안쪽으로 밀어보세요. 이쪽도 다리 굽혀서 갖고 당겨보세요. 힘 빼세요. 이쪽 당겨보세요. 지금 보면 지금 허리도 많이 아프시고 고관절도 불편하실 건데.
고관절 괜찮은데 이 허리 맨날 허리 아프고 요 어깨는 많이 아파요.
예. 어깨 많이 아프시고.
어깨하고 여기 여기 아파요.
아, 이쪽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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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이쪽 편.
네. 네. 여기 여기 여기.
이, 이 뒤로, 이, 이 뒤로 삼, 삼도 박근 있는데, 어, 팔을 한번 이렇게 해보실래요?
네. 네. 네.
그래. 음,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렇게 해보세요. 이번에. 그렇죠. 이쪽도. 음, 전체적으로 어깨도 다 불편하시고, 어, 팔도 그러거든요.
네.
자, 다리를 자, 발가락 다시 굽혀보세요. 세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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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졌고. 자, 이번엔 발 위로 당기시고, 이렇게 세지고, 세졌고. 자, 이번에는 발 위로 올려보세요. 한쪽, 이렇게 팔 이렇게 해보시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팔 올려보세요. 다리 올려보세요. 이거 올려보세요. 다시 한번 이 발 옆으로 밀어보세요. 이쪽 밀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다리 이렇게 올려보세요. 이쪽 음. 발 내려보시고, 이쪽도. 자, 무릎 굽히셔서 당기세요. 옆으로 됐고, 됐습니다. 힘 빼시고 팔 어깨 한번 이렇게 해보실까요? 어휴, 엄청 세졌네.
네,
<laughs> 자, 이쪽, 이쪽도 세지고, 팔 이렇게 해보실까요? 이쪽도 세지고, 이쪽도 세지고, 머리를 앞으로 미세요. 앞으로 밀어보세요. 세지고, 옆으로 세지고, 자, 세지고. 지금 아, 오, 오실 때 팔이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뒤로 할 때 아프셨잖아요.
네, 네,
지금 한번 해보세요.
네, 괜찮아요.
괜찮으시고, 음.
네,
턱 관절 한번 움직여보세요. 턱.
네, 많이 좋아졌어요.
아까 처음하고 많이 좋아졌죠?
네.
그,
처음에 여기서 뭐, 뭐가 굳어있는 거 딱딱해지는 이- 느- 느낌 같아요.
예, 지금은 어떠세요?
네, 많이 풀어줬어.
많이 풀어지셨고, 목 이렇게 돌려보세요.
네,
그죠? 어, 목도 편하시죠?
네,
내려오셔가지고,
네.
어, 허리를 한번 움직여보세요. 허리, 예.
허리요?
앞으로 숙이고 뒤로 숙이고. 음. 허리 어떠세요?
네, 네,
허리도 많이 편해지셨죠? 예. 이거 이제 허리 아파서, 허- 예전에 이제 허리가 좀 아파서 오셨던 건데, 오늘 이제 어깨가 이렇게 아파서 이렇게 오신 건데, 그, 처음하고 지금 저 이제 케어가 이렇게 끝나고 나서 좀 몇 프로 정도가 좋아지신 것 같으세요?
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팔십 퍼센트 정도 한 번에?
구십? 네, 네.
아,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좋아지신 것 같으죠? 예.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네.